안녕하세요, 아구찜입니다. 시즌4 엘리트 비밀기지 클래식 C클래스 시작하겠습니다. 지금 튜닝은 2로 지금 맞춰놓은 상황이고요. 시작하겠습니다. 지금 지도가 아직 익숙하지 않은 상황이고요. 상당히 지금 이 플레이를 지금 두 번째 하고 있는 중입니다. 상당히 어렵네요. 다 먹어보네요. 저 약묵은 녀석 폭발시키고요. 달려갑니다. 이쪽 길로는 제가 안 다녀봤어요. 새로운 길이 한번 탑니다. 오, 이쪽 길이 엄청 빠르네요. 순식간에 1등 했네요. 이렇게 시행 출구를 펴면서 빠른 길을 찾아가는 겁니다. 바로 앞에네요. 피니시. 아, 힘들게 올랐습니다. 세 번 만에 지금 1, 2를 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구찜이었습니다.